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오늘 우리 골퍼분들에게 드라이버의 방향성이 좋아지면서 특히 슬라이스를 없애고 그리고 비거리를 증가시킬 수 있는 아주 꿀팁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연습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우리 골퍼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그 부분을 제가 아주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그 연습은 이렇게 왼손을 앞으로 고정시키고 백스윙 가서 휘두르는 연습입니다. 누구나 다 이런 연습 보신 적 있죠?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쇼츠에서. 그런데 이 연습을 제대로 못 하시더라고요. 이걸 내가 했는데도 효과가 별로 없던데, 그리고 슬라이스가 전혀 고쳐지지 않던데, 이렇게 말이죠. 자, 이 연습의 효과는 무엇이 있을까요? 체중 이동도 있고요, 릴리스도 있고요, 올바른 바디 회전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어떤 분들이 일단 먼저 해야 할까요? 슬라이스가 나는 골퍼분들이 먼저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엎어치는 골퍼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어드레스 상태에서 정면 기준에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내가 머리가 나간다. 그러면서 또 측면 기준에서 보면 클럽이 앞쪽으로 나간다. 그런 골퍼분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 공을 때릴 때 나는 하체를 사용하지 못하고 이렇게 손으로만 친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체중 이동을 간다 라는 골퍼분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공이 유난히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클럽이 좀 열려 맞는다, 많이 열려 맞는다, 그런 분들에게 좋아요. 그렇지만 이 부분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식은 다릅니다. 자, 첫 번째로 내가 머리가 나가면서 엎어친다, 그런 골퍼분들은 어떤 부분에다가 신경을 써야 하냐면 하체가 제일 중요합니다. 하체가. 백스윙에 가서 머리가 나간다라는 거는, 즉 우리가 이 골반의 움직임을 만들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가서 보통 올바른 방식은 왼쪽으로 체중이 가고 이 골반이 돌아가면서 클럽을 잘 리드해서 공을 때려주는 게 올바른 방식입니다. 백스윙, 왼쪽으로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와서 공을 빵 치고 보내주는 게 올바른 방식인데, 백스윙에 가서 하체보다는 우리 머리가 조금 더 나가고 오른쪽 엉덩이 끝이 조금 더 왼쪽보다 더 들리면서 나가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된다면 왼쪽으로 가니까 더더욱 체중을 오른발에 놓으면서 또 왼팔을 당겨치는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그럼 처음에 얘기했던 이 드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왼쪽 팔을 이렇게 테이블 위나 아니면은 드라이버 위에다가 거꾸로 잡고 올려주세요. 그냥 맨손으로 하셔도 돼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나눠서 해야 합니다. 백스윙은 뭐 동일하게 똑같이 올라갔을 때 오른쪽 팔에 L자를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서 왼쪽 골반을 조금 더 밀어주는 겁니다. 물론 저는 왼쪽으로 밀어주는 거를 많이 선호하지는 않는데 오늘의 레슨 자체는 이렇게 상체가 나가는 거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고 왼쪽 골반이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좌측으로 밀어주세요. 일 번 밀어주는 겁니다. 일 번 밀어준다. 밀어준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죠? 주머니를, 왼쪽 주머니를 뒤로 빼주세요. 뺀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스윙. 자, 이쪽을 좀 눈여겨봐 주세요. 왼쪽 주머니하고 이 등 쪽 부분. 자, 백스윙, 스윙. 일반적으로 이걸 해보세요 라고 하면 손만 아니면 팔만 이런 식으로 휘둘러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엎어치거나 그런 분들이라면 백스윙에 가서 왼쪽으로 슬라이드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왼쪽 골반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왼팔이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왼팔하고 왼쪽 힙하고 이렇게 멀어지면서 스트레칭 되는 효과를 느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 밀고 왼쪽 주머니를 뒤로 빼면서 손 고정 쭉 늘어나죠. 으차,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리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막 손만 젓는다고 해서 이게 효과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나 밀고 틀고 스윙. 다시 하나 밀고 밀고 왼쪽 발에 pressure 주고요. 틀고 스윙입니다. 백스윙 밀고 틀고 스윙입니다. 왼쪽에 이 햄스트링부터 해서 엉덩이 근육부터 해서 등 근육의 이 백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야지 백스윙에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상체를 좀 더 지연시키면서 하체가 이렇게 이 상하체가 separation이 되면서 리드를 하는, 하체가 상체와 이 팔과 클럽을 리드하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한 밀고 틀고의 동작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엎어친다라는 뜻은 무엇이죠? 손을 쓴다라는 뜻이죠. 자, 왼쪽을 밀고 틀었다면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손이 지나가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하체도 잘 안 썼는데, 안 썼는데 손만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나쁜, 더 나쁘게 엎어치는 문제를 만들어내는 훈련법이 되는 거예요. 이 연습은. 백스윙에 가서 이 내려올 때는 오른쪽 팔꿈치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왼쪽으로 밀고 틀었다면 내려올 때는 이 오른쪽 팔꿈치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나서 일 번 팔꿈치, 이 번 손, 삼 번 손가락 이렇게 순서가 되어야 합니다. 백스윙 밀고 골반 틀고, 자 여기에서 팔꿈치, 오른쪽 손목, 그 다음 손 이렇게 따라락 따라락. 굉장히 지금 저는 이 뒤쪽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당기거든요. 그리고 팔꿈치도 많이 비틀리기 때문에 이 아래쪽 부분도 뻐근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속도가 붙으면 이렇게 뻐근하게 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마치 채찍처럼 채찍처럼 하체와 하체와 그 다음에 이 팔꿈치가 들어오면서 스윙을 하면은 하체는 늘어나고 팔꿈치는 안으로 가고, 그러니까 두 가지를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 머리가 나가면서 엎어친다. 그러면 밀고 틀어주는 이 효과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냥 계속 이렇게 계속 그냥 에스엔에스 인스타 보고 아, 저 프로가 하니까 나도 해야겠다고 뭐로 해요? 손으로 해요. 실력이 안 늘어요. 올바르게 우리가 어떤 근육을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우리가 헬스를 할 때도 그냥 막 이렇게 든다고 해서 운동되는 거 아니잖아요. 몸을 쓰면서 하면 안 되듯이 우리가 팔 운동을 하면 딱 몸을 고정시키고 팔 운동을 집중해서 그 근육을 해야 거기에 어떻게 되죠? 머슬 메모리가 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백스윙 가서 내가 원하는 이 하체와 틀어주는 부분, 그리고 내려올 때 이 팔꿈치와 스윙을 했을 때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슬라이스가 난다, 그리고 비거리가 짧다 라는 분들, 그런 분들은 바디를 굉장히 잘 사용은 하고 있습니다. 바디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사용하는지를 몰라서 그래요. 모른다라는 건 제가 한번 쳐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백스윙 가서 무조건 몸통 회전만 하고 또 이 그립 끝이 너무 앞쪽으로 많이 나갔을 때 슬라이스가 발생이 됩니다. 백스윙에 가서 다운스윙 때 그립 끝하고 왼쪽 어깨가 그냥 뒤로 빠져버리는 거죠.
그런데 체중이 거기다 우측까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악성 슬라이스 내지 뭐 푸시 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하는 건데요. 아까 전에는 이제 동작이나 자세를 이야기했다면 이 거리를 증가시키면서 또 이 릴리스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하체를 좀 짧고 강하게 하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짧고 강하게라는 건 뭐냐면 금방 보셨다시피 백스윙에 가서 골반을 무조건 돌리면 이걸 흔히 이제 골프에서 스핀 아웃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오른발 쪽으로 가면 행잉 백이라고도 하고요. 그럼 여기에서 백스윙에 가서 하체를 밀고 틀어주는데 그것을 아주 짧고 강하게 하는 게 중요 포인트입니다. 밀고 땅, 둘, 짧고 강하게. 이 스윙은 길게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짧고 강하게 해줘야 상대적으로 어떻게 되죠? 뒤따라오던 채로 빵 하고 때릴 수가 있는 겁니다. 밀고 틀고가 충분히 됐다면 탕! 한 사십오 도 가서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 정도를 짧게. 굉장히 또 숨이 많이 차는 게 올바른 방식의 스윙입니다. 이 골프는 정지되어 있는 공을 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스프링처럼 빵 때리는 그런 노리쇠 역할이 돼야 돼요. 노리쇠. 뒤에 갔다가 탕 때려주는 그 스프링처럼 볼을 살려내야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부드러워서는 안 됩니다. 백스윙 가서 탕, 이 코어, 이 부분만큼은 굉장히 견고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팔이나 어, 이런 손이나 클럽은 채찍처럼 스윙이 만들어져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둘, 자, 몸을 짧게 해주고 이 팔을 힘을 줘서 밀어주는 게 아니라 팔의 힘을 빼시고 마치 악수하듯이 이곳까지 보내주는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오른쪽에 주머니에 공을 하나 넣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 가고 와서 틀어주면서 이 팔꿈치 가면서 언더스로우로 목표로 던져보는 겁니다. 촥 뿌려주는 거죠. 백스윙, 몸을 쓰면서 네, 이렇게 좀 몸을 짧게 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 클럽이나 팔을 굉장히 잘 쓸 수가 있는 거죠. 짧게 짧게. 자, 물수제비 하듯이 이렇게 하체를 밀고 짧게 가면서 탁 틀고 팔꿈치하고 손목이 어때요? 부드럽게 물수제비 하듯이 던지는 거죠. 가끔 천장으로 던지시는 분도 있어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로 던지시는 분도 있고, 뒤로 던진다는 건 뭐냐면 앞으로 와서, 아까 전에 얘기했죠? 손이 먼저 써지니까 이렇게 뒤로 보내세요. 아닐 것 같죠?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많은 어떠한 상황들이 연출이 됩니다. 이걸 천장에 던지시는 분도 있고 실제로 뒤로 보내시는 분도 있고요. 네, 앞으로 던지시는 분도 있고 너무 여러 가지예요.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다양하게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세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일단 던져보시다가, 그러다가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몸의 움직임을 짧고 강하게 써야 왔던 채가 어떻게 되죠? 헤드가 나가면서 힘있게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마냥 도는 게 아니에요, 골프는. 와서 헤드가 몸을 딱 짧게 해주고, 특히 드라이버는 어떻게 돼야 돼요? 손이 공보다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손이 공보다 뒤에 있는 상태에서 헤드가 나가야 하기 때문에 예, 몸이 버팀목이 돼서 보내주는 겁니다. 와서 틀었죠. 보내주는 겁니다. 짧게 스윙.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아, 내가 이 헤드를 보낸다라는 느낌을 조금 우리 골퍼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자, 충분히 연습했다면 이렇게 샤프트 잡으시고 이렇게 보내는 연습도 좋습니다. 골반 쓰고 틀어주면서 이렇게 휘둘러 보시는 연습이 되게 좋아요. 자, 앞이 아니라 뒤쪽에서 이렇게 shallow하게 와서 허리 쓰면서 스윙. 이것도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윙했을 때 아, 내가 몸을 쓰면서 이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헤드를 좀 더 보내주는 느낌이 있어야겠구나. 이제 물론 여러 가지 타입이 있죠. 뭐 이걸 그립 끝을 끌고 body swing left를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오늘 레슨 자체가 이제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시는 골퍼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약간의 레슨이 조금 더 거기에 맞게끔 포커싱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백스윙 가서 다운스윙. 몸을 어떻게 해요? 안 쓴 게 아니잖아요. 짧게 왼쪽 발 밟아놓고, 그죠? 헤드를 보내는 거죠. 헤드를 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헤드를 보낼 줄 알아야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우리 골퍼분들에게 과장된 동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보내는 스윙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포인트만 얘기하자면, 이때 보내줄 때 손이 앞뒤로 꺾이시면 안 되고요. 보내줄 때 이렇게 앞뒤로 꺾이시면 절대 안 되고, 여기에서 손과 손을 한번 이렇게 맞닿아 보시고 요렇게 이 교차감이 있었을 때가 더 좋은 거예요. 이 교차감이 있는 게 올바른 스윙이고요. 여기에서 왼쪽 손목이 맞았을 때 꺾이면 이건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릴리즈라 함은 손에 교차감이 있습니다. 교차감이 있었을 때 이게 올바른 어, 릴리즈라는 점. 우리가 이 백스윙에 가서 하더라도 요렇게 돌아가는 거지, 요렇게라는 건 힌지가, 오른쪽 손목을 힌지라고 하잖아요. 요렇게 돌아가는 걸 올바른 릴리즈라고 하지, 손목으로 이렇게 스푼으로 뜨듯이 하셔가지고 아, 김프로가 얘기했던 거 했더니 손목 아픈데 라고 하시면 잘못된 거다. 이렇게 앞으로 스푼으로 뜨듯이 하는 건 절대 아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흔히 봤던 연습법이지만 구체적으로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까지 긴 레슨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와 구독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